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비엠입니다. 여러분들 뱀이로 오랜만에 이제 클랜전 하이라이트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데요. 어, 사실상 이제 십이월이 되고 나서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십이월 클랜전 하이라이트는 처음입니다. 왜냐면 제가 이제 유럽에서 지내고 있다 보니까 마땅히 이제 어디서 찍을 데가 많이 없었어요. 호스텔이나 이런 데서 와이파이도 별로 안 좋고 막 그러다 보니까 시간도 없고 막 그래서 많이 못 만들었었는데, 네, 지금은 제가 독일 함부르크에 와 있습니다. 한인 민박에서 지내고 있는데, 어, 제가 사 인실을 예약을 했는데 운이 좋게도 한 명도 없어가지고 지금 거의 프라이버시인 이런 <laughs> 장소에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혼자서 지내고 있다 보니까 또 이렇게 밤 늦은 시간이지만 저는 지금 한국 시간으로는 다섯 시 반입니다. 하지만 여기 시간으로는 이제 열 시 반이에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에게 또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어, 일단 오늘, 어, 클랜전 하이라이트 여, 몇, 엄청나게 시리즈가 여러 개 있는데요. 어, 첫 번째 시리즈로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 바로 발키리에 관련된, 어, 내용들 좀 알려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제 십이월이 나오면서 시즈머신이 나왔고, 시즈머신에서 시즈머신이 터지면서 그 안에 갑자기 발키리가 튀어나오는 그 상황, 그러한 어떻게 우리 클랜 분들이 그런 발키리들을 잘 활용을 했는지 슈퍼 그랑조 형님의 영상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첫 번째 공격은 네, 약간 일단 볼러가 다섯 마리가 존재를 해요. 볼러가 다섯 마리가 존재를 하기 때문에 약간 볼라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아직 시즈머신이 여러분들 보시면 시즈머신이 밑에 있습니다. 시즈머신이, 어, 지상 시즈머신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보시면은 네, 십오 레벨짜리, 어, 아처 타워는 지금 보시는 것과 같이, 어, 팔 레벨짜리 벌룬 두 개로 부서져요. 두 데스 데미지 두 개와 네, 한방펑 이걸로 부서지가 집니다. 그래서 양쪽으로 지금 길 정리를 했고요. 그러면서 시즈머신 들어가고, 어, 시즈머신을 사용을 했는데, 음, 지금 점핑을 하나가 사용이 되었습니다. 더 많이 들어가서 더 많은 것들을 제거를 하기 위해서 그러신 것 같은데, 약간 점핑의 위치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점핑의 위치는 조금 더 한 칸 뒤에다 놔둬가지고 독수리 타워 있는 데까지 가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러면서 이제 발키리가 튀어나오죠. 발키리가 튀어나오면서 순식간에 아처 퀸 잡으면서 또 발키리가 분노 받았을 때 진짜 멀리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여기서 제가 아쉬웠던 것은, 어, 여기서 시즈머신이 여기 다 부숴요. 다 부수기 때문에, 어, 점핑을 여기다 썼으면 이 발키리들이 괜히 벽 때리는 시간 없이 쭉 들어가서 뭐 독수리 타워를 좀 더 빨리 부순다거나 그럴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처퀸은 또 멍청하게 여기서 이제 또 벽을 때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아처퀸 스킬 쓰면서 이제 라벌 파트로 넘어갑니다. 라벌 파트는 어디서부터 시작을 할까요? 일단 대공포가 여기 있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않을까요? 아니면 여기서부터?
세 시 아니면 아홉 시인데, 아, 아홉 시, 열 시에서부터 네, 시작을 하시네요. 그래서 지금 시계 방향으로 돌려주시는데, 남아있는 게 지금 신속 다섯 개와 네, 분노 마법 한 개, 그리고 얼음 마법 하나가 남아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얼음 마법, 여기서 여러분들도 이제 얼음 마법이 이번에 한 칸으로 줄어들었잖아요. 인구수가 한 칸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이 한 칸이 줄어들었을 때 어떻게 사용하는지, 네, 바로 이렇게 지금 이제 기가 내전탑이라고 해가지고 타운 홀이 어, 체력은 또 엄청난데 또 공격력도 엄청 강하고 또 타겟팅도 여러 개를 해가지고 어, 이런 호그라이더, 광부, 벌룬 이런 친구들을 진짜 기가 막히게 녹여버려요. 그래서 이제는 꼭 필요한 유닛이 바로 마법이 힐 마법이 됐는데, 이 힐 마법을 들고 갈 것이냐 아니면 얼음 마법으로 저 오 초, 오 초, 뭐 육 레벨짜리는 오 초입니다. 그 다음에 뭐 칠 레벨짜리는 오 점 오 초인데 어, 어느 뭐 그걸 잘 이용을 해가지고 아니면 또 분노를 이용해서 금방 또 제거를 해버리거나 이런 식으로 잘 이용을 해야지만 또 이제 얼음 마법을 정말 효과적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번째 영상에서는 지금 이제 뭐 볼라볼과 A 파트에서 볼로로 들어가면서 시즈머신이 앞에 비를 뚫어주고 점핑을 통해서 더 멀리 발키리와 함께, 그리고 발키리와 함께 이제 모든 스킬 받으면서 샥 가버리는 그런 공격이었는데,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영상에서는 네, 이번에는 사라바예요. 사라바인데 여러, 어, 파가도, 파고당마 형님이, 직딩 형님께서 이거를 정리를 하기 위해서 지금 두 마리를 썼어요. 그리고 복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복제가 들어가 있는데 지금 벌룬이 이십 마리밖에 없어요. 그리고 이제 복제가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복제가 여섯 마리밖에 되진 않거든요. 하지만 이 발키리를 이용해서 어디까지 얼마나 엄청나게 제거를 해버리는지, 그리고 시즈머신의 탱킹이 워낙 좋다 보니까 아, 아쉽게도 여기가 부서지진 않았지만 이 두 방에 의해서 부서지고 또 발키리까지 있어버리다 보니까 이게 순식간에 안에가 부서지고, 뭐 마녀, 이제 솔직히 말해서 마녀가 진짜 상대방 클랜성에 있는 마녀가 진짜 순식간에 잡혀버렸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석궁 두 개까지 지금 네, 무난하게 잡아버렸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쪽으로 방향을 돌리는가가 또 중요할 테고, 그리고 시즌 뭐냐, 그 클랜성, 그 다음에 아처퀸, 그 다음에 인페르노 타워까지 또 정리가 돼버렸기 때문에 상당히 잘만 돌려주면 돼요. 근데 이거 세 번째 라바가 조금 아쉬웠던 것 같아요. 세 번째 라바가 이쪽을 타겟팅을 하면서 조금 더 빠르게 돌리면 어땠을까? 그리고 네 번째 타, 어, 네 번째, 어, 벌, 뭐냐, 네 번째 벌룬을, 아니, 네 번째 라바는 이쪽으로 넣어줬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이 들지만, 또 분명 이제 또 직진 형님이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이렇게 하셨기 때문에 완파가 났었을 거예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Warden skill 들어가면서, 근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Warden skill은 복제된 유닛이 받을까요? 약간 그런 게 궁금하거든요. 왜냐면 복제된 유닛이 Warden skill을 받았을 때 노란색으로 변하진 않아요. 그런 부분들이 약간 궁금하긴 해요.
아, 봐봐요. 지금 기가테슬라 그 근처에서 엄청나게 벌룬들이 죽습니다. 진짜 이제 뭐 물론 이건 이 레벨이고 삼 레벨이고 이러다 보니까 그렇게 막 강하진, 진짜 막 엄청 강하고 막 그러진 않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이제 오 레벨을 만났을 경우에는 또 이제 그 퍼지는 데미지까지 있기 때문에 더 많은 생각을 하고 더 많은 설계를 해야지만 가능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번에 제가 올려드리는 클랜전 영상들은 이제 십이월 초반의 new meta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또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들은 대부분 어떻게 보면 이제 십일월 풀방타에 가까운 영상들을 어떻게 보면 한 두 달 정도는 지나야지만 이 십이월 풀방타들이 아, 자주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사실은 아직까지 십이월 풀방타를 만났을 경우에 또 완파는 뭐 기가 막히게 또 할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렇게 막 쉬운 것은 아니죠. 네, 일단은 어떻게 보면은, 어, 지금의 영상들의 컨텐츠의 대부분은 여러분들, 네, 바로 십이 홀 초반에 맞춰져 있다는 걸 여러분들 꼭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공격은 또 마법으로 빛나는 그랑조 <laughs> 슈퍼 그랑조! 네, 볼러로 길정리를 하면서 네, 시즈머신이 있지만 이 시즈머신에 또 발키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길 정리하는 것을 본다면은 이쪽 홀 방향 쪽으로 들어가서 홀과 인페르노 타워가 또 붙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순식간에 뭔가 이렇게 건물들을 파괴할 것으로 일단 보이고요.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모든 스킬과 함께 분노 마법까지 써버린다면은 정말 와, 순식간에 제거가 돼버리겠죠. 그 다음에 이제 시즈머신에 여러분들 이 발키리를 넣으면 좋은 점이 하나가 있어요. 옛날에 같은 경우에는 이 발키리를 뒤쪽에서 클랜 생활 넣어요. 그러면은 길 정리가 진짜 되지 않으면은, 길 정리가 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진짜 이게 순식간에 어떻게 말해야 될까요? 진짜 발키리가 정말 길 정리 조금만 안 하면은 막 다른 데로 돌아가 버리는 경우가 정말 많죠. 하지만 시즈머신 이게 정말 딱 그 길이 딱 정해져 있잖아요. 무조건 타운 홀 방향 쪽으로 간다는 그게 무조건적으로 정해져 있다 보니까 이게 발키리들을 조금 더, 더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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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많이 잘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생겨버렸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제 발키리가 육 레벨이 나왔고 더 많이 사용이 될 것 같아요. 옛날 같은 경우에는 발키리가 조금 다섯 마리, 네 마리 사용을 한다고 해도 발키리가 진짜 정-, 길정리 안 되고 돌아버리는 순간 그냥 내 머리도 돌아버려가지고 돌려버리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번에 이제 시즈머신이라는 것을 통해서 발키리를, 어, 더 다양하게, 더 잘, 더 깊숙하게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아주 잘 사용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더 현란한 공격들이 많이 나올 것 같고, 이 볼러들과 함께 볼, 어, 발, 볼발, 발볼, 이런 내 발볼 좀 크긴 한데 그런 영상들이, 공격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그런 다음에 이제 또 재진이 형의 볼라볼 공격을 볼 텐데, 이 또 볼라볼 공격에 또 이 시즈 머신에는 발키리가 들어있습니다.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발볼 조합. 이게 솔직히 이제 그 전에 이제 무적 월브 사용을 했을 때, 무적 월브 이제 월브를 사용하지 않죠. 월브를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시즈 머신을 통해서 다 또 점핑을 사용하지 않고, 어, 이 시즈 머신을 통해서 또 워든 스킬도 더 아낄 수가 있어요. 또 아주 쉽게, 어떻게 보면은 쉽게, 음, 네, 쉽, 쉬운 거죠. 쉽게 이 벽들을 뚫을 수가 있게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여기선 또 어떤 식으로 공격을 들어가고 길정리하는지, 그런 다음에 또 이제 더 중요한 거는 뭐냐, 이 볼러들과 광부들이 야, 기가 막히게 또 이제 들어갑니다. 여기서 또 이제, 어, 타운 홀 반대 방향이죠. 이런 거 여러분들 타, 어, 시즈머신 넣으실 때 이 타운 홀 반대 방향, 이거 정말 중요하거든요. 타운 홀 반대 방향. 지금 베이비 드래곤으로 이걸 다 정리를 해버리니까 여기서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시즈머신이 네, 정확하게 타운 홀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영웅들이랑 볼러들이랑 이쪽으로 집어넣어줍니다. 그러면서, 어, 분노 쓰고, 또 이거 이번 공격에서는 재진이 형이, 어, 신속을 많이 쓴 게 아니라 이번 공격에서는 네, 아주 많이 분노 마법을 썼어요. 그리고 이제, 어, 우리가 호그 공격에서만 볼 수 있었던 그 분노 마법을 두 개를 쓰는 경우가 이제는 여기 이런 공격에서도 이제 발키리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순식간에 뭔가 다 부서지는 느낌이 살짝 들죠, 여러분들. 순식간에 다 부서집니다. 그러면서 이제 재진이 형이 잘하는 것은 멀티플레이를 잘하기 때문에 뭐 안에 들어갔습니다. 발키리 아직도 살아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지금 뭐 위에 독수리 타워를 제거하지는 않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뭐 벽 때리고 있습니다. 라바가 들어갔습니다. 어, 이번 공격에서는 진짜 이 분노 마법을 적절하게 정말 정말 잘 사용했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얼음 마법을 통해서, 네, 얼음 마법을 통해서 정확하게 네, 좀 얼려줬죠. 이 조금 얼려주는 게 또 이 타운 홀의 기가 테슬라의 범위가 상당히 큽니다, 여러분들. 엄청 크다 보니까 또 와, 첫끼니 또 바깥으로 나가가지고 괜히 막 벽 치고 있었는데 오히려 벽 치러 나갔던 게 도움이 됐어요. 여기에 약간 테슬라들이 많이 몰려 있었는데 그 테슬라나, 어, 아, 마-, 마법사 타워랑 이런 친구들을 아처퀸이 또 잡아주면서 네, 또 아름답게 완파가 났습니다. 어, 지금 이제 인구수가 삼십오이기 때문에 지금 같은 경우는 인구수 삼십오일 때는 발키리를 네 마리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어, 또 클랜성에 하나가 나왔죠. 그래서 이제 뭐 발키리를 무려 다섯 마리를 받을 수가 있어요. 이제 다섯 마리를 받았을 때 얼마나 더 세지는지, 이 경우가 또 그럴 거예요. 이 형은 발키리가 다섯 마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순식간에 워든 스킬 쓰면서 볼러와 광부가 같이 들어가면서 뭐 얼음 마법까지 썼습니다. 네, 얼음, 막, 근데 오 레벨이라고 해서 여러분들, 오 레벨이라고 해서 저렇게 얼음으로 올려서 그 자폭 데미지가 없어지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제 이 워든 스킬을 통해서 이 자폭 데미지를 피할 수는 있겠죠. 또한 이렇게 이제 만약에 발키리가 없었더라면은 이렇게 큰 넓은 방을 볼러만으로 제거하기라는 것은 무척 어려운 일이에요. 하지만 발키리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이, 와, 지금, 와, 지금 이게, 이게 이제 십이홀이 나오면서 이 에이 파트로 정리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아졌어요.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이 영상을 모니터링을 해 보면서 느꼈던 거지만, 아, 이거 다음 패치에 무조건 십육, 십칠 레벨 무조건 바로 나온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아, 물론 지금 십이월 풀방타가, 어, 공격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일단은 조금은 두 달 후에 바로 나오진 않겠지만, 아, 조만간 십칠 레벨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그리고 네, 마법도 아주 스무스하게 많이 나왔죠. 많이 남으면서 네, 깔끔하게 완파가 네, 해버렸습니다. 이게 발로 이제, 이제 이제 육 레벨짜리 발키리의 위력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두 개 더 보면서 오늘 마무리를 할 텐데, 네, 슈퍼엘릭스 형님은 이제 삼 라벌, 삼 라벌 복제 삼 라벌인데, 여기에서 볼만한 거는 이제 발키리를 이용을 해서 초반 파트를 많이 제거한다 라는 부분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 이제 십오 레벨짜리가 네, 그냥 부서집니다. 이런 부분들. 네, 이제 슈엘 형님의 조금 아쉬운 점은 길 정리가 조금 안 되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이제 뭐 이런 부분들이 길 정리하기 되게 어렵긴 하지만, 자, 네, 돌아가 버릴 수 있거든요. 네, 이렇게 돌아가 버릴 수가 있거든요. 이건 이제 발키리가 나오면은, 발키리 나오면서 순식간에 이제 타운홀이랑 임페리온 타워랑, 야, 이래버리죠. 이제 순식간에 임페리온 타워랑 이게 다 없어져 버리니까 이게 이제 어떻게 보면 발키리의 사기성이라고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이제 여기서, 여기서는 이제 사-, 어, 슈엘 형님께서 삼, 뭐, 삼 라벌 공격이었기 때문에 라바를 뭐냐, 아, 워든을 같이 공격을 들어가진 않았어요. 하지만 어, 만약에 이제 오 레벨 타운 홀이었을 때는 이 Warden skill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합니다. 물론 뭐 안 필요할 수도 있어요. 그냥 타운 홀과 인페르노 타워만 제거한다는 의미로만 이제 뭐 유닛을 들고 왔을 경우는 솔직히 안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런 경우도 이제 그래서 이제 초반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클랜전 하이라이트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는 십이 홀 초반 공략 영상이라고 여러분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우, 지금 아주 아 갑자기 뭐 시리가 반응해가지고 십이월은 닥쳐! <laughs> 시리야 닥쳐! <laughs> 네, 이렇게 해서 시리야 닥쳐. 음. <laughs> 닥치라고 하니까 진짜 닥치네. 네, 그 다음에는 모노 형님. 아, 이제 모노 형님이 컴백하셨습니다. 모노 형님 또 컴백하셨고, 또 여기서는 이제 재진형이 볼, 어, 보여주셨던 그 볼광. 볼광이 아니죠? 네, 발볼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살짝 미스가 있어가지고 길정리가 안 됐던 것 같아요. 하지만 <laughs> 이거 보시면 진짜 깜짝 놀랍니다. 어떻게 초반 파트로만 이렇게 많이 제거를 해버릴 수가 있을까라고 할 정도로 진짜 와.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안 돌아가기 위해서 최대한 아홉 시 쪽 밑에서 쪽에서 올려줬죠. 점핑까지 써주면서. 야, 사실 점핑이 필요 없긴 했어요. 사실 점핑이 필요 없었지만, 네, 이제 근데 나중에는 이런 부분들이 또 고쳐질 거예요. 점-, 점핑이 필요 없고, 야, 여기까지 뚫어버립니다, 정말. 이러면은 지금 여러분들 이 A 파트로만, 네, 이제 발키리가 또 나와요. 여기에서 또 발키리가 나와가지고 뭐, 뭐 석궁 제거해주지, 선풍기 제거해주지, 아직 아처퀸도 살아있지. 특히나 이제 시즈머신 같은 경우가 너무 몸빵이 잘 되다 보니까 거의 골렘보다 더 좋아요, 진짜로. 야, 그래서 초반 파트로만 사십 퍼센트가 네, 여러분들 부서졌어요, 사실. 어마어마한 거죠. 여기서 진짜 아쉬웠어요. 아, 여기서 아, 으아, 으아, 으아. 와, 칠마법이 조금만 더 했으면은. 근데 여기서 이제 모노 형님이 정말 잘하시는 게 바로 이거죠. 한 마리를 이용을 해서 네, 마법사 타워의 공격을 피해준 걸, 어, 피해준 게 이제 거의 신의 한 수라고 할 수가 있겠죠. 만약에 안 그랬다면은 뭐 완파, 물론 완파가 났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많이 어려웠을 거예요. 과연 저처럼 그러니까 마법사 타워에 다 죽어버리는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분명히 발생을 했었을 겁니다. 네, 마지막은 이제 카이저님의, 어, 골, 볼, 어, 이제 호그인데 골, 볼, 발 호그.
Let's get it. 옛날에 진짜 발키리가 확, 자, 처음에 막 좋아졌을 때는 이제 골볼발 호그 이거 되게 많이 썼는데, 그 다음에 이제 인구수도 이십이 또 늘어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또 이 어떻게 보면 클랜성까지 따지자면은 이십오가 늘어나게 됐죠. 그래서 발키리 세 마리 더 뽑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면에서 또 여유로워졌고, 아, 여기서 여기가 있기 때문에, 어, 이 친구가 정말 또 시즈머신이 잘합니다. 잘해. 진짜 잘해요. 진짜 잘해요. 그리고 이제 호그라이더가 무려 팔 레벨입니다, 여러분들. 팔 레벨이기 때문에 진짜 황금망치, 진짜 황금망치 들고 있어요, 진짜로. 진짜 황금망치 들고, 어, 방어타워들 개 부숩니다, 진짜. 야, 이거는 여기, 임-, 와, 뭐야, 인페르노 타워까지 가가지고 시즈머신 때리고 있어요. 야, 지금 볼러들 거의 안 죽었고요. 이럴 수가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제 발키리가 이제 튀어나올 겁니다, 죽으면. 여기서 이제 발키리 튀어나와가지고 이제 타운 홀 공격을 하는데, 와, 이러면 이제 또 호그라이더들한테 좋죠. 호그라이더들이 나중에 때릴 때 조금만 때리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조심해야 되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호그라이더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이 이제 호, 이게 자분 데미지가 무려 천이란 말이죠. 그래서 호그라이더들이, 어, 워든에, 어, 이렇게 감싸져 있지 않으면은 무조건 죽어요. 그런 것도 무조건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호그 방향을 예상을 해가지고 그 뒤에다가 자분까지 넣어준다면은 거의 호그는 약간 조금은 레벨업이 됐지만도 어려워질 수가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호그 N 이제 오 레벨짜리 뭐 타운 홀이 있는 그런 배치에서는 무조건적으로 타운 홀 방향 쪽으로 공격을 들어가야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영, 아, 그, 알람 설정 꼭 한 번씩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여러 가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 시간에도 재밌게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굿바이.